땅이 점점 작아져요. 준비물 신문지. 놀이 방법. 신문지를 한 장 펼쳐놓고 그 위에 팀원이 전부 올라가도록 한다. 5초 뒤 내려오게 하고 신문지를 반으로 접은 다음 다시 올라가도록 한다. 다시 신문지를 반으로 접으면 서 있는 공간이 좁아지면서 서로 몸을 밀착하게 된다. 반복해서 신문지를 접으면서 다양한 방법으로 좁은 공간에 서도록 유도한다. 5초를 유지하지 못하고 팀원 중 한 명이라도 신문지 밖으로 발을 디디면 놀이는 끝이 난다. 팁! 한 팀의 인원이 너무 많으면 신문지 위에 올라서기가 힘듭니다. 대개 3, 4명이 적당하며 아무리 많아도 5명 이하가 돼야 합니다. 인원이 여럿이라면 팀을 나누어 서로 겨루어 보는 것도 좋습니다.